안녕하세요. 정경자입니다. 오늘은 우종철의 성공학개론 읽어보겠습니다. 규칙과 자유. 처음에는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을 전혀 모른 상태라 스폰서와 리더들이 뭐든지 하라는 대로 다 했지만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리더가 되어서 알 거 다 알고 할 것도 다 할 수 있는데 여전히 스폰서와 리더들은 저에게 미팅과 세미나에 빠지지 말고 참여하라고 합니다. 원장님, 네트워크 마케팅은 자유로운 비즈니스라고 했는데 도대체 언제까지 스폰서들의 말을 들어야 하나요? 저도 제 마음대로 시간을 효율적으로 잘 쓰면서 성공할 수 있는데. 유명한 기획 전문 회사에서 사진작가로 12년간 일하다가 눈에 이상이 생겨 퇴사 후 안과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중 간호사로부터 네트워크 마케팅을 권유받아 전업으로 뛰어든 류진철 씨. 2년 정도 활동한 결과 직장에서 받았던 연봉 수준의 고소득 리더가 되어 매우 만족스러워했지만 늘 정기적으로 있는 미팅과 세미나 등이 이젠 불편해졌다고 했다. 류 사장님, 현재는 자신의 과거와 비교해서 훨씬 편하고 좋은 상황이지만 미래가 늘 지금처럼 좋을 수 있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미래의 안전을 위해 복제가 잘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했는데 그것이 바로 시스템입니다. 파트너들의 성장이 류 사장님의 성공을 보장하는 것이니 불편하시더라도 그 시스템에 자신을 적용시켜야 합니다. 규칙은 시스템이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자유기업인인 집합체다. 남녀노소 누구든지 자유롭게 회원이 될 수 있고 회사에서 나오는 정보와 제품을 자유롭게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다. 또한 출퇴근이나 정년퇴직이 없는 자유로운 비즈니스이다. 그래서 자영업자와도 비슷하고 프리랜서와도 비슷하다. 이젠 이런 매력 때문에 누구나가 쉽게 시작할 수 있고 마음 편하게 언제든지 그만둘 수도 있다. 영업을 전문으로 하는 판매원과 확연하게 다른 것은 판매원은 개인적인 역량과 실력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지만 네트워커는 팀워크를 잘 형성해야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 자유롭고 쉽고 편한 시스템이란 매력으로 시작했던 네트워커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뭔지 모르는 어려움으로 중간에 그만두는 현상이 나타난다. 즉, 개인의 역량만으로는 어렵고 남들과 잘 어울려야 하는 팀워크에 대한 불편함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는 것이다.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이 겉으로 보면 세상에서 가장 쉬운 사업 또는 비즈니스이지만 안으로 들어가면 갈수록 불편하면서도 신비스러운 비즈니스다. 오히려 성공한 네트워커들은 이런 불편하고도 신비스러운 것에 더 강한 매력을 느껴 도전하고 적응하며 큰 성과를 이루어냈다고 할 수 있다. 그것은 바로 팀워크이다. 경험과 지식, 성격, 환경, 나이가 서로 다른 수많은 사람들과 어우러지는 팀워크를 배우고 익히고 활용하며 조직을 형성하고 그룹으로 성장시키며 성공한 것이다. 팀워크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규칙이 필요하다. 한 명이라도 규칙을 어기면 팀원들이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더라도 승리는 불가능할 정도이다. 그만큼 팀워크에 의한 경기에서는 규칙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마찬가지로 네트워크 마케팅은 팀워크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규칙이 필요하다. 더군다나 스포츠처럼 조건에 맞는 선수들만 있는 것이 아니고 별의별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더 강력한 규칙이 필요하다. 그래서 성공한 네트워크 마케팅 그룹은 나름대로 규칙이 있다. 그룹이 커지면 커질수록 규칙이 다양하고 강력해진다. 이런 규칙을 시스템이라고 부르고 성공하려면 시스템에 참여하라고 강조하는 것이다. 시스템은 자유다. 초보 네트워커들이 느끼는 애로사항 중 가장 이해가 잘 되는 것이 선배 네트워커들이 입만 열면 강조하는 그 시스템이라는 것이다. 시스템을 배워야 한다. 시스템에 plug in하라. 시스템만이 답이다. 시스템대로만 하면 성공한다며 시스템이 모든 것처럼 말한다. 그저 제품이 좋아서 전달하다 보면 자신과 같은 사람이 많아지고 그들이 스스로 제품을 재구매하면 매출이 늘어나면서 거기에 대한 보너스를 받는 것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원리라고 배웠는데 자꾸 시스템 얘기를 하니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다. 자, 필자가 속 시원하게 정리하겠다. 시스템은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도구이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비전은 경제적인 자유, 시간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것이다. 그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지름길은 자신과 함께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들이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오래도록 꾸준히 동행하는 것이다. 심지어는 대를 이어서 자손에게까지 그런 조직을 구축하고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성공한 선배 네트워커들이 만들어 놓은 성공의 규칙, 즉 시스템에 담겨져 있는 것이다. 처음에는 사람이 시스템을 만들지만 나중에는 시스템이 사람을 만든다. 선배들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 때문에 초보 네트워커들이 불편함을 느낄 수 있다. 즉, 자유로운 비즈니스인 줄 알았는데 온갖 미팅, 세미나, 행사에 참여한다고도 하고 복장, 언어, 매너, 행동 등을 성공자처럼 하라고 하고 어울리는 사람도 가려서 하라고 하고 등등 자유보다는 억압받는 기분을 느낄 수 있다. 하지만 규칙을 따르다 보면 복제가 잘 되고 파트너들도 규칙에 의해 성장하기에 조직이 커질수록 진정한 자유, 즉 경제적 자유와 시간적 자유, 인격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것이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팀워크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규칙이 필요하다. 더군다나 스포츠처럼 조건에 맞는 선수들만 있는 것이 아니고 별의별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더 강력한 규칙이 필요하다. 그래서 성공한 네트워크 마케팅 그룹은 나름대로 규칙이 있다. 그룹이 커지면 커질수록 규칙이 다양하고 강력해진다. 감사합니다.